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년베린이 유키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즐길 컨텐츠는 바로 차량 폭파인데요. 일반 차량 폭파는 아니고 유월 십육일 일요일 새벽 한 시에 시작되는 U 이십 대한민국 대 우크라이나 결승전에서 대한민국 우승 기원으로 차량 폭파를 해봤습니다. 어떤 장면들이 나왔을지 같이 확인하시죠. U 이십 결승 우승 기원 유튜브 영상 가보겠습니다. 내리세요. 저기 집에 들어가 있어. 다 집에서 대기해. 파밍해서 집에서 대기해요.
응, 자유, 자유, 자유. 어디 가죠? 어디 가죠? 어디 가요? 어, 이번에
아, 여러분들 나와요, 나와. 가요. 여기 있으면 로드킬 당해. 이제 갑시다. 여러분들 집으로 들어가세요. U 이십 우승! 오케이, 가자! 우승 가자! 가자! 터트리라! 우후! 아니, 같은 편, 같은 편 쏘지 말고 차 다 터트려, 차.